열한 살이었습니다. 손목에는 아버지의 시계 하나뿐이었어요. 그날 저는 가족들과 이별했어요. 식구들이 덜 배고프길 바라면서요. 그 후 시간을 고치는 사람이 됐습니다. 그런데 제 시간 하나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눈을 감습니다. 오래전 열한 살의 여름이 다시 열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제가 잃어버린 시간을 다시 맞추려는 작은 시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잃었다 믿었던 이름을 다시 부르는 순간까지 닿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여름이었습니다. 우리는 서울에 살았지요. 아버지는 전쟁터로 끌려가셨고 선생님이셨던 어머니는 분필을 내려놓고 막노동을 시작하셨어요. 저는 열한 살, 순자는 저보다 세 살 어렸고 철수는 전 냄새를 품은 갓난아이였습니다. 그해 서울은 순식간에 낯선 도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짐 보따리를 등에 지고 이름이 적힌 표차를 목에 걸었습니다. 사이렌이 오르내렸고 소문이 식탁까지 따라들었습니다. 빈 그릇은 먼저 식었지요. 저는 사진 한 장과 아버지의 손목 시계를 품고 남쪽으로 내려가야 한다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나 하나 줄면 식구들이 덜 배고플 거라고 믿었습니다. 골목의 바람은 늘 젖어 있었습니다. 판잣집 벽이 비에 울었고 등잔불은 쉽게 떨렸습니다. 어머니는 밤마다 바늘을 들어 남의 옷을 꿰매셨어요. 갈라진 손마디에서 피가 맺혀도 바느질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순자는 말수가 적었고 눈이 맑았습니다. 철수는 잠결에도 작은 손으로 허공을 쥐곤 했지요. 저는 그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그 따뜻함이 제 등을 가장 세게 밀었습니다. 아버지는 떠나던 날 제 팔목에 큰 시계를 채워주셨습니다. 유리는 군데군데 흠이 났고 초침은 때때로 멈춰섰습니다. 시간을 잃지 마라. 낮고 단단한 목소리였지요. 저는 그 말을 매일 밤 귀에 대고 확인했습니다. 하나, 둘, 셋. 초침이 걸을 때만 잠이 들었습니다. 무서움이 박자로 바뀌면 견딜 수 있었습니다. 서울역 플랫폼은 사람으로 가득했어요. 군용 열차가 들어오면 울음과 침묵이 뒤엉켰습니다. 우리는 자리 대신 서로의 손목을 더 꽉 쥐었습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는 표는 구하기 어려웠습니다. 밤새 줄을 섰고 새벽 공기가 뼛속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드디어 칸문이 열렸을 때 어머니는 제 등을 밀었습니다. 앞만 봐라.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요. 그때 제 손목의 시계가 아주 작게 딱 하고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가 출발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열차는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창밖의 지명들이 뒤로 빠르게 밀렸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아꼈지요. 말은 물보다 빨리 마릅니다. 저는 사진을 손수건으로 감싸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어머니는 철수를 등 뒤로 올려 재웠고 순자는 제 어깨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차창에 비친 얼굴들이 겹치다 사라졌습니다. 저는 숨을 셌습니다. 하나, 둘, 셋. 초침이 그 숨과 맞았습니다. 부산역에 내렸을 때 바다는 생각보다 가까웠습니다. 소금기와 경적, 망치질과 호객 소리가 한꺼번에 밀려왔지요. 우리는 부두 가까운 여인숙의 얇은 방에 자리를 폈습니다. 낮에는 부두 하역을 했고 밤에는 바느질과 허드렛일을 이어갔습니다. 어머니의 손등은 더 말라갔습니다. 그래도 어머니는 웃었습니다. 얇고 조용한 웃음이었습니다. 오늘도 버텼다. 그 말이 우리 저녁의 인사였지요. 저는 장터에서 글을 모르는 이들의 주소를 대신 적었습니다. 제 글씨는 어머니의 칠판 글씨를 닮았습니다. 햇빛 아래 종이를 들어보면 획이 또렷했지요. 동전 두어 잎이 손바닥에 남았습니다. 손바닥이 따가웠지만 그 정도의 따가움은 괜찮았습니다. 살아있다는 증거였으니까요. 저녁이면 여인숙 방에서 사진을 꺼내 손수건 위에 펼치고 모서리에 접힌 자국을 엄지로 눌렀습니다. 내일 더 벌겠다고, 내일 그릇 하나만이라도 더 채우겠다고 조용히 다짐했습니다. 그 무렵 비가 잦았습니다. 물 먹은 나무 냄새가 골목에 앉았습니다. 노을이 지면 여인숙 천장에 물 얼룩이 번졌지요. 저는 그 얼룩을 지도처럼 보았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어진 길이 어둠 속에서도 또렷했습니다. 언젠가 이 길의 반대편으로 다시 걸어갈 거라고 마음속에 작은 화살표를 그려보았습니다. 어느 날 시계 수리 보조 구함이라는 손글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해진 천이 깔린 작업대가 보였습니다. 루페와 미세 드라이버, 태엽통, 멈춘 손목 시계들이 어둠에 기대 있었지요. 노인이 등을 굽히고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문을 밀었습니다. 종이 작은 소리로 울렸습니다. 무슨 일? 닦고 나르고 배울 수 있습니다. 먼지부터. 예. 먼지는 오래된 냄새를 품고 있었습니다. 유리를 닦자 안쪽 금속의 반짝임이 살아났습니다. 해가 기울 무렵 노인은 제 손목을 가리켰습니다. 들어봐. 예. 급히 돌리면 부러진다.
자리를 찾아주면 산다. 명심하겠습니다. 숨부터 고르고. 하나, 둘, 셋. 그날 처음 저는 멈춘 것을 억지로 밀지 않는다는 법을 배웠습니다. 작은 딱하는 멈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소리, 금속의 아주 얇은 숨, 나사가 스스로 들어갈 때의 안도. 그 감각을 내 안쪽에도 대보았습니다. 내가 흔들릴수록 초침은 더 또렷해져야 합니다. 기다리면 각도가 온다는 말이 그날 제 등이 되어 주었습니다. 부두와 가게를 오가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우체국 창구에 서서 봉투를 나눴습니다. 외가, 방세, 약값, 그리고 짧은 인사 한 줄. 어머니, 저는 잘 있습니다. 돌아오는 길, 골목 입구에 낯선 그림자들이 서 있었습니다. 고지서와 독촉장이 문틈으로 밀려 들어오는 날들이 잦아졌지요. 어머니는 외상장부를 접어 찬장 깊숙이 넣었습니다. 접힌 자국이 깊어졌습니다. 그 무렵 저는 알았습니다. 부산은 우리를 살렸지만 영영 붙잡아 둘 도시는 아니라는 사실을요. 어느 날 여인숙 주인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달이 어렵다. 그 말은 헤어짐의 전조였습니다. 저는 방 안에서 가만히 손수건을 접었습니다. 주름이 하나 늘었습니다. 그 주름의 끝에 작은 점을 찍었습니다. 보내기. 보내지 않으면 지킬 수 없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오고 있었습니다. 엄마, 왜 그러니? 이번 달만 순자는 수녀원에 맡기고 철수는 외가에 부탁드리면 어떨까요? 내가 일을 더 해야 한다는 말이구나. 예. 곧 데리러 오겠습니다. 숨을 고르게 해라. 약속만 지켜라. 예. 약속하겠습니다. 그 대화는 짧았습니다. 짧아서 오래 남았습니다. 저는 밤새 사진을 닦고 편지의 첫 줄을 연습했습니다. 순자야, 잠깐만 기다려라. 철수야, 형은 여기 있다. 글씨가 머릿속에서 또렷해졌습니다. 글씨가 길어질수록 두려움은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작업대로 돌아옵니다. 쇼윈도에 비친 제 눈동자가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용두를 한 칸만 더 돌립니다. 초침이 고르게 걷습니다. 손바닥에 오래된 주름이 만져집니다. 그 주름은 남쪽으로 내려오던 길, 부산에서 접고 또 접던 손수건의 결과 닮았습니다. 그 손수건은 끝내 닳아 해졌지만 그 위로 새로 접힌 길들이 생겼지요. 길은 언젠가 다시 서울로 돌아왔고 제 앞에 조용한 시계방 하나를 남겼습니다. 영철아, 잘 있니? 예, 어머니. 숨을 고르게 해라. 예. 순자 손을 놓지 마라. 예, 놓지 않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한 장의 사진을 닦습니다.
흑백의 얼굴들이 제 마음을 밀어 올립니다. 아버지의 단단한 말, 어머니의 얇은 웃음, 순자의 맑은 눈, 철수의 빠른 숨. 이 네 가지가 제 시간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압니다. 곧 한 이름이 더해질 것입니다. 오랜 세월을 돌아 저를 찾아올 여동생의 목소리. 그 말이 지금도 귓가에 닿습니다. 오빠. 불빛이 유리 위에서 흔들립니다. 저는 숨을 셉니다. 하나, 둘, 셋. 초침이 한 칸, 또 한 칸 갑니다. 길은 여전히 길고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수녀원 앞에 자갈길과 외가의 낮은 대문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시간이 서로를 찾아와 이름을 다시 부르게 될 것입니다. 비가 막 그친 새벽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유리창에 손등을 대자 차가움이 손바닥으로 번졌습니다. 용두를 한 칸만 돌렸습니다. 초침이 숨을 고르게 걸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부산의 물비린내와 자갈길이 다시 열렸습니다. 수녀원 담장엔 이끼가 얇게 붙어 있었고 분수대 물결이 바람에 가볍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손목 시계를 귀에 대고 세었습니다. 하나, 둘, 셋. 들숨과 날숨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오빠, 여기 오래 있어도 되나요? 예, 순자야. 너는 여기서 공부해요. 금방 오죠? 예. 금방 오겠습니다. 그날 저는 순자의 작은 짐을 정리했습니다. 단추 하나 모자란 회색 가디건, 연필과 공책, 삐뚤어진 이름표. 순자는 고개를 들었다가 금세 숙였습니다. 붙잡으면 더 아프지요? 수녀가 문 밖까지 나와 차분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의 눈꺼풀이 얇게 떨렸습니다. 저는 주머니 속 손수건 주름 끝에 점을 찍었습니다. 보호. 조금만 여기서 지내렴. 예, 어머니. 순자야, 오빠 손을 놓아보자. 놓을게요. 대신 편지 꼭. 약속한다. 철수는 외가로 갔습니다. 낮은 대문, 뜰의 장독, 달큰한 메주 냄새. 잠든 아이의 입술이 말리며 작은 소리를 냈습니다. 외숙은 묵묵히 보료를 펴주었습니다. 저는 마루 끝에 앉아 나무결을 발꿈치로 느꼈습니다. 거칠고 따뜻했습니다. 뒤돌아보면 울 것 같아 앞만 보기로 했습니다. 아이는 내게 맡겨라. 감사합니다. 외숙어른. 너는 내 숨부터 고르게 해라. 예. 명심하겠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모시마. 저는 더 오래 일했습니다. 새벽엔 부두에서 짐을 내리고 오후엔 가게 유리를 닦았습니다. 금속 냄새가 미세하게 매웠습니다. 닦이는 만큼 빛이 났습니다. 손끝의 떨림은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기다리면 각도가 온다는 말이 손바닥에 새겨졌습니다. 먼저 닦아. 예. 급히 돌리면 부러진다. 명심하겠습니다. 숨부터 고르고. 하나, 둘, 셋. 처음 맡은 손목 시계는 물기가 스며든 채 멈춰 있었습니다. 천을 접어 습기를 들였습니다. 용두를 아주 조금만 밀었습니다. 딱. 고른 소리가 돌아왔습니다. 사내의 어깨가 그 소리만큼 내려앉았습니다. 사람의 시간도 그랬습니다. 제자리를 찾으면 어깨부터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이 소리 오랜만이네. 내일까지 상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정확히, 정확히 하겠습니다. 우체국 창구의 줄이 길었습니다. 저는 봉투를 나눠 적었습니다. 외가, 수녀원, 방세. 편지엔 같은 문장을 썼습니다. 저는 잘 있습니다. 거짓이 아닌 최소한의 진실이었습니다. 짧을수록 오래갑니다. 돌아오는 길, 여인숙 문틈으로 종이가 밀려들었습니다. 빨간 도장의 독촉장이었습니다. 활자가 굵고 짧았습니다. 저는 종이를 접어 손수건 사이에 넣었습니다. 주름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버팀. 이번 달은 어렵다. 알겠습니다. 내일까지 일부 드리겠습니다. 문 밖 사람들 조심해. 예. 걱정 마십시오. 밤이면 빗소리가 지붕을 훑었습니다. 천장 얼룩이 천천히 번졌습니다. 저는 얼룩의 가장자리를 따라 마음을 접었습니다. 사진을 꺼내 모서리를 엄지로 눌렀습니다. 순자의 웃음, 철수의 속눈썹, 어머니의 곧은 눈빛, 아버지의 단단한 말이 차례로 떠올랐습니다. 시간을 잃지 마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초침과 함께 마음의 바늘도 한 칸씩 걸어갔습니다. 영철아, 잘 있니? 예, 어머니. 저는 잘 있습니다. 약속만 지켜라. 예. 지키겠습니다. 수녀원 앞 자갈길은 늘 고르게 갈렸습니다. 순자는 담장 그림자 아래서 공책을 펴고 연필을 곧게 잡았습니다. 저는 문턱을 넘지 않았습니다. 담장 너머 목소리만 들었습니다. 안심은 말보다 박자에서 먼저 옵니다. 하나, 둘, 셋. 순자의 어깨가 박자에 맞춰 천천히 내려앉았습니다. 오빠, 들리죠? 예, 들립니다. 공부해요. 편지 꼭. 약속한다. 첫 줄에 내 이름. 가게에서는 더 얇은 작업이 제게 왔습니다. 도피용 나사의 얕은 흠, 축의 미세한 흔들림. 손끝을 세우고 귀를 숙였습니다. 억지로 밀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순간이 오면 작은 소리가 제자리를 알려주었습니다.
오늘은 내가 끝까지 해라. 예, 선생님. 손이 조용해야 한다. 숨부터 고르겠습니다. 어느 저녁 골목 입구에 검은 그림자 둘이 서 있다가 사라졌습니다. 저는 유리를 더 닦았습니다. 닦인 만큼 내일이 보였습니다. 내일이 보이면 오늘 밤은 넘어갑니다. 넘어가야 다음 약속을 지킬 수 있습니다. 누가 왔었나? 괜찮습니다. 그냥 지나갔습니다. 서두르지 마라. 예. 천천히, 정확히. 이천이십오 년의 작업대 위에 그때 쓰던 루페가 아직 남았습니다. 유리엔 오래된 흠집이 있습니다. 저는 그 흠집을 지나보려 하지 않습니다. 흠집도 시야의 일부입니다. 지우려 들면 손이 흔들립니다. 오늘도 흰 천을 깔고 시계를 눕히고 용두를 한 칸만 돌립니다. 한 칸이면 충분합니다. 한 칸씩이면 멀리도 갑니다. 영철아, 숨을 고르게 해라. 예, 어머니. 순자 손을 놓지 마라. 예. 놓지 않겠습니다. 부산의 마지막 여름밤, 여인숙 복도 끝 전구가 낮게 울었습니다. 문틈으로 발소리가 스며들었습니다. 두 번, 멈춤 한 번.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초침을 들었습니다. 그 사이에 계획을 접었습니다. 순자를 더 안전히, 철수의 이유식을 넉넉히, 어머니 무릎 담요 하나 더. 그리고 저 자신은 더 깊이 일속으로 밀어넣되 억지로 돌리진 않기로. 사람의 시간도 시계처럼요. 내일 수녀원 먼저 가자. 예. 그리고 우체국. 예. 같은 순서로. 저는 압니다. 헤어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건 끝이 아니었습니다. 분해한 부품처럼 제자리를 찾아가면 언젠가 다시 맞물립니다. 그날 밤 작업대 구석에 작은 글자를 적었습니다. 되돌림. 잉크가 마르자 글자가 가늘게 굳었습니다. 손수건을 접으며 저는 어머니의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약속만 지켜라. 약속은 길었습니다. 길어서 무겁지 않았습니다. 무거울수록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빠. 순자야? 응. 잠깐만요. 숨을 고르겠습니다. 나 여기 잘 있어요. 예. 곧 데리러 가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의 빗줄기가 유리 위를 얇게 흐릅니다. 저는 용두를 한 칸만 더 돌립니다. 초침이 고르게 걷습니다. 곧 문이 열릴 것입니다. 긴 길을 건너온 한 이름이 조심스레 제 어깨를 부를 것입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 둘, 셋. 그 박자 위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비는 멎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녁 공기가 얇았습니다. 작업대 위 흰 천이 조용히 눌렸습니다. 저는 손수건을 펼쳤습니다. 다른 오리 새벽빛처럼 희미했습니다. 옆에 손목 시계를 눕혔습니다. 초침이 고르게 걸었습니다. 하나, 둘, 셋. 문 밖 골목의 물웅덩이에 간판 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이 오래된 길을 다시 열었습니다. 기다림은 오늘을 지치게 했지만 약속을 쓰러뜨리진 못했습니다. 저는 유리문에 걸린 종을 손끝으로 가볍게 건드렸습니다. 작은 소리가 가게 안을 둥글게 감쌌습니다. 숨을 고르고 불을 한 칸 더 밝혔습니다. 준비는 끝났습니다. 길은 여기로 들어올 것입니다. 문 열려 있나요? 예, 열려 있습니다. 발끝이 조심스레 문턱을 넘었습니다. 젖은 우산 끝에서 물방울이 또렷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눈을 들었습니다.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어깨가 좁았고 눈이 맑았습니다. 오래전 수녀원 마당에서 보았던 그 맑음이었습니다. 제 심장이 먼저 대답했습니다. 초침이 두 번 더 빨리 걸었습니다. 저는 서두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기다림이 제 손을 길들였습니다. 이름은 한 번에 부르지 않기로 했습니다. 먼저 숨을 고르고 다음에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시계가 자꾸 멈춥니다. 천 위에 올려주십시오. 작은 손목 시계를 받아들었습니다. 뒷뚜껑에 흠이 얕게 나 있었습니다. 젖은 공기가 안쪽으로 조금 스며든 듯 했습니다. 저는 루페를 썼습니다. 숨이 박자에 맞았습니다. 하나, 둘, 셋. 억지로 밀지 않았습니다. 객한 기름을 조금 지웠습니다. 용두를 아주 조금만 밀었습니다. 딱. 아주 작은 멈춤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여자의 어깨가 거의 눈에 띄지 않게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 오래전 자갈길의 소리가 귓속에서 살아났습니다. 담장 그림자, 연필을 곧게 잡던 손, 문턱을 넘지 못한 인사. 저는 손수건을 조금 더 펼쳤습니다. 사진 대신 오늘의 얼굴을 올려야 했습니다. 혹시 정주라는 지명 익숙하십니까? 예. 순자라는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그 이름을 왜 아십니까? 유리문 밖에서 바람이 한번 흔들렸습니다. 종이 짧게 울렸습니다. 저는 손끝을 멈추었습니다. 이름을 끝까지 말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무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게는 견딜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무게로 제 삶을 단엽처럼 눌러 펴왔습니다. 지금은 펴야 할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김영철입니다. 오빠 맞아요? 예. 정말 오빠예요. 예, 순자야. 여자는 한 발 앞으로 왔습니다. 저는 반발 뒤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거리는 얇은 천 한 장만큼 남았습니다. 울음이 먼저 오지 않게 저는 초침을 귀에 가까이 대었습니다. 하나, 둘, 셋. 울음은 그 사이를 피해 지나갔습니다. 대신 숨이 길어졌습니다. 길어진 숨 위에서 시간이 서로에게 닿았습니다. 여자의 눈가에 오래 미뤄둔 물기가 작은 호수처럼 맺혔습니다. 제 손등이 그 물가에 잠깐 스쳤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많이 기다리셨어요. 예. 끝내 편지를 남기셨어요. 읽겠습니다. 오빠에게 박자를 잃지 말라고. 예. 잃지 않겠습니다. 저는 의자를 돌려 마주 앉았습니다. 초침 소리가 둘이 되었다가 곧 하나가 되었습니다. 비슷한 높이, 비슷한 속도. 두 소리가 서로를 어루만졌습니다. 철수는 잘 자랐어요. 다만 오빠를 모릅니다. 예. 지금은 외가에 있습니다. 그때처럼 먼저 지킬 것을 지키자. 응. 알아줄 날이 오면 그때 말하자. 예, 오빠. 저는 서랍에서 오래 접어둔 메모를 꺼냈습니다. 되돌림. 잉크가 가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 아래에 새로 한 줄을 더 적었습니다. 함께 읽기. 손끝이 덜 떨렸습니다. 여자는 숨을 고르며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종이가 아주 얇았습니다. 모서리에 어머니의 사인이 연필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봉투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펼치지 않고 먼저 귀에 가져갔습니다. 종이의 마찰이 바람처럼 났습니다. 그 소리 위에 목소리가 겹치는 듯 했습니다. 약속만 지켜라. 저는 아주 작게 대답했습니다. 예. 오빠, 난 많이 원망도 했어요. 예. 그래도 늘 같은 자리에서 기다렸어요. 고맙다. 이제 같이 기다립시다. 철수도 우리도. 예. 같이. 불을 한 칸 더 낮추자 가게의 유리창에 두 사람이 겹쳐 보였습니다. 나이든 남자와 세월이 지나도 눈빛이 맑은 여자. 사진처럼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초침이 돌고 있었으니까요. 차 드릴까요? 좋아요. 뜨겁지요? 괜찮습니다. 오래 기다린 사람은 천천히 마십니다. 오늘은 오래 열겠습니다. 나 끝까지 듣고 갈래요. 차김이 얇게 올라갔습니다. 김 속에서 예전의 자갈길과 자그마한 분수대, 낮은 대문과 장독대가 번갈아 떠올랐습니다. 떠오르는 사이사이에 침묵이 있었지만 그 침묵은 두껍지 않았습니다. 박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 둘, 셋. 우리는 서로의 말을 끊지 않았습니다. 이 시계를 고쳐주세요. 예. 오늘은 우리 시간부터 맞춥니다.
어떻게 맞추지요? 서두르지 않고 놓치지 않게. 숨부터 고르고. 예. 하나, 둘, 셋. 비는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골목의 불빛이 한 톤 밝아졌습니다. 유리문에 걸린 종이 조용히 흔들렸습니다. 저는 용두를 한 칸만 돌렸습니다. 초침이 고르게 걸었습니다. 그 소리 위에 여자의 목소리가 묻혔습니다. 오빠. 저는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예, 순자야. 우리는 눈을 맞췄습니다. 오래 멈춰있던 사진의 프레임을 이제 몸으로 천천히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